나도 아픈데 니도 아프면 안 돼. 왠지 니가 허피스? 허피스? 니 자꾸 윙크하고 눈물 나오고 방치하면 죽는... 아니야. 내일 병원 가자. 야, 나도 아픈데 니도 아프면 어쩌냐. 봐봐. 어, 엉덩이, 어머, 엉덩이 말고. 네 얼굴 봐보자. 엉덩이 말고. 아니, 네 엉덩이 말고. 어머, 어머. 얼굴 좀 보자. 봐봐. 아니, 니, 그래. 아, 얼굴 너무 클로즈했다. 그래. 아니, 네 손이랑 놀지 말고. 어, 4차원. 니 눈 아까 깜빡어. 어, 아파? 어, 아프다고 얘기하면 눈 깜빡인다. 와. 사람 다.